동충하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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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충하초. 우리가 누구? 동충하초. 예! Music let's get it! 그래 얘들아! 사는 게 힘들지? 내 얼굴도 힘들지 뭐야. 근데도 고3이 됐다! 인생은 공평한 법. 열심히 논 자에게 재수가 올 것이다!
1년은 잘 될 거야 아마도. 택배가 도착할 거야 아마도. 수능을 망칠 거야 아마도. 세은이 잘할 거야 그래도.
은결이 수지 합격
아마도.
민석이 하얘질 거야
아마도.
창민은 인생이
아마도.
호진이 모르겠어
아마도.
에이, 나도 진짜 모르겠어 뭐 할지. 당장에 오늘도 내일도 매일 무조건 생활 설에 바로 놓고 놈의 심정을 10분만 더 자고 딴번에 동기가 걸레만 짜다 청소하는 쪽으로 안 하고 싶다 저는
더
더하는 것뿐이 뭐 그래도 난 즐기면서 살고 있고 수능 시험 혼자 치는 건 싫은데 같이 갈
16기
근데 그게 첫 번째 미션이 다른 사랑 제대로 베풀고 싶어.
미션이
어차피 바뀌는 문제집들 미안해 잊어서 과 그동안 버린 시간 그 배작과 군인들과 생소한 공수인사 남영도시 사상 그리고 천하무 입학식 기억나나. 서울에서 버스 타려면 일요일 오후는 없어. 가방엔 간식 삼기 힘은 내 집이지. 1년 남았네 다 끝나가 아마도.
내 또래 16 친구 모두 오래가네. 밤엔 자퇴전 학교 다들 바쁘지만 내 아누리의 추억은 2년째 안 바뀌네. 자 힘을 내 이제 시간 따라 수험생 바꾸고 있어 내 인생 전 하나 둘 지리산에서 가고 있어 마지막 수험생 됐어 대학 가겠지 아마도.
다가올 내일을 향해 시간에 커미닝 타운 1년 내는 보다 나 우리가 될 길을 빌어. 해도 잘 될 거야 내가 난 뒤로 어깨 펴고 고개를 위로. 세상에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모인 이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게 이 친구들의 피니시. 사랑도 지고 선미 민석이 세연이 thank you. 눈에 다들 더 잘 될 거야
아마도. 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. 수능을 망칠 거야 아마도. 태은이 잘할 거야 그래도. 은결은 수시 합격 아마도. 민석인 하얘질 걸 아마도.
내 세상에 불가능해.
민지는 이민성이 아마도. 오진은 모르겠어 하나도.
너를 기억할 것 같아 올해도. 돌아오는 얼굴일지도.
돌아오지 않아 이 순간은 계절이 한 번 더 변해도 얘들아 이 순간 우리 위해 부르잖아. 망가져버려도 좋아 다 버리자 이대로.
비교 나는 귀가 날로 바뀌어 웃어 하나 기대해봤자 뭐 답 없지 잊지 말자 지리산고 바이
청춘을
전파 다시
오래 써도 성장한 거야 뒤돌아보면 추억버려 학교 온 건 내 선택이었고 절대 후회 뭐 어쩔 건데 누가 뭐해도 첫 번째는 0번째로 우리 가족이 가슴을 뜨겁게 날씬 추워도 마음은 따뜻해 좋은 친구가 많으니
영광. 안 하지. 행복이. 달구지. 지리산 꼭 올 줄 알았음 체력을 미리 피처링 할 걸 그랬어 사람들 좀 밖에 가지마 이 모든 게 우연일까 코로나 이어진 이유도 18번째 겨울 따뜻한 이상금 늘었다고 너의 친구들이 있어 이건 주머니에 넣지 못한다고 오늘이 가면 1월이지 내년에 뭐 있기 수능이 기다리지 노력이 일기 대신에 기절게 있는 내가 될게.
저 애들을 봐. 온 동네 축제라도 안 돼. 저 기가를 기다리네. 이장도 될 것 같네 공부. 다 집에 가서 좋아진 물론 좋았겠지. 집에 학교에선 우리 불러 또 비교 돌아올 때만 여튼 12월에도 연말 느낌은 없지. 왜냐 지리산고에서 한 연말 준비 때문이지. 이 기분 아는 사람은 우리들 뿐이지. 준비 많이 해서 우리도 많이 놀고 즐기리.
아마도 장미린 교회 다녀 내년도 너는 재수 준비 아마도 연정이 사고 치지 말아주.
아멘. 고생하는 기진이야.
나는 철 좀 들어 제발 좀 너는 버클리 아마도 유진이 문과 일걸 아마도 너는 유와 일걸 유비두
Please. Nice meet you. CBS.
내려도 재수는 안 되어도 그랬음.
맞아 맞아.
종민아 사업하자 그래도 그래도 행복할 걸 우리도.
망하지 마라. 2학년 축하한다.
후회도
선생님 감사합니다.
내 같다 친구도 모두 다 잘 버텼다 올해도.
야, 누가 재수할래?